달에 항상 어둠에 갇힌 암흑의 면이 있다는 말, 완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달의 진짜 모습, 지금 공개합니다. 핑크 플로이드 노래 때문일까요? 많은 분들이 달의 뒷면, 즉 우리가 못 보는 면은 영원히 태양빛이 들지 않는 깜깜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달은 지구를 공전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자전도 합니다. 그래서 달의 모든 면이 지구처럼 똑같이 태양빛을 받으며 낮과 밤을 겪습니다. 우리가 달의 한쪽 면만 보는 이유는 달의 자전주기와 공전주기가 같아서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어두운 면이 아니라 뒷면 far side이 정확합니다. 달의 뒷면도 태양빛을 받으면 우리 지구의 낮처럼 환하게 빛납니다. 달의 밤이 약 이 주, 낮이 약 이 주간 지속되는 거죠. 헷갈리지 마세요. 달은 항상 태양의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못 보는 뒷면일 뿐이지 어두운 면은 없다는 사실. 이 영상, 아직도 달의 어두운 면에 대해 오해하는 친구에게 지금 바로 공유해주세요. 궁금한 우주 상식은 댓글로, 구독, 좋아요는 필수.